우리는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부르며 살아갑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나는 종이라는 소리입니다. 맞죠? 그러니까 전도하십시오. 그리고 꼭 알고 있으셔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부터 오 절입니다. 이 말씀이 부탁처럼 들리십니까? 아닙니다. 엄한 명령입니다. 항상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십시오. 전도하란 것입니다. 종으로서 해야 할 일을 똑바로 하십시오. 이번에는 어려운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좀 딱딱하지요? 자, 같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부터 오 절입니다. 무엇을 알고 있으셔야 하는 것입니까? 무엇을 알게 해주시는 말씀입니까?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항상 전도하기에 힘쓰라. 둘째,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셋째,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들을 둔다. 넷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를 것이다. 정말로 그렇지요? 마지막 다섯 번째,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내 직무를 다하라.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알기가 싫고 자기가 종임을 부인하고 주인처럼 계속해서 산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매와 채찍으로 맞는 일, 이거 말고 또 함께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로부터 삼십 절은 알 수 있게 해줍니다.